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 수익 채널의 부자 아저씨입니다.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시장 마감 분석을 통해서 내일 시장을 준비하고 대처할 수 있는데요. 역대 코스피 강세장의 상승률과 하락률을 비교하면 지금 조정이 너무나 반갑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의 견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코스닥을 좀 체크를 해보면 코스피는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삼천오십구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경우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해서 칠백칠십팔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소폭이지만 오랜만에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크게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고요. 특히나 오늘은 이 주요 아시아 증시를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대부분 마이너스로 끝났고 상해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그렇죠? 그런 점을 봤을 때는 오늘 우리나라의 증시 상승폭이 좀 높았다. 이런 부분은 지난주 금요일 날 하락이 좀 컸었지 않습니까? 이거에 대한 반대 효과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다행스러운 것은 지난주 음봉이 워낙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는 이런 하락세가 좀 더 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막았다는 점에서는 어 오늘 어쨌든 이런 반등이 좀 반갑다고 이렇게 생각이 좀 들 수 있고요. 특히나 오늘 이 개인 외국인 이쪽 이제 물량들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 개인은 매도를 했고, 아, 개인은 매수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를 했습니다. 전형적인 어떻게 보면, 어, 시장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그런데 오늘 한 가지 다른 점은 있다면, 자, 코스피 기준으로 봤을 때 모두 지금 보면 천억대밖에 되지 않나, 그죠? 매수도 그렇고 매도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 관세 불확실성 때문에 특히나 매수 규모 자체가 좀 더 어떻게 보면 줄면서 관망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 같은 경우가 지금 천오백구십구억, 물론 이 부분은 아마 알테오젠에 집중적으로 좀 매수가 집중되어 있다는 부분이 있지만, 어, 간만에 어쨌든 외국인이 코스닥에 좀 매수했다는 부분이 좀 의의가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보시면 선물에서 강하게 지금 들어왔다는 거. 그러니까 기존의 시장이 좀 조정받기 전에 보면 선물을 계속 매도를 해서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하면서 선물을 계속 왜 매도했지 이렇게 했는데 시장이 내려왔지 않습니까? 지금은 반대로 현물이 지금 계속 어떻게 보면 매도를 하고 있지만 오랜만에 강하게 오천이백억대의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 선물을 계속 매수를 해준다면 관세 협상에 큰 무리가 없다면 오히려 다시 또 강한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외국인들이 천억대 지금 매도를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원달러 환율을 보면 지금 현재 칠 점 육공 원 상승한 천삼백칠십일 점 일공 원입니다. 천삼백칠십 점 일공 원입니다. 이제 이런 점 봤을, 봤을 때는 원달러 환율이 계속 상승했는데도 오히려 외국인은 이천억대에서 지금 천억대로 지금 매도량이 줄었다는 점은 환율이 상승을 해도 크게 지금 부담이 없다는 점이 그나마 좀 위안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기술적 분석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먼저 코스피 종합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난 음봉 이후에 지금 양봉이 일단 나와서 천만다행입니다. 다만 이런 부분이 안 나왔다는 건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어, 이 하락을 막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났고, 이런 부분들은 어, 내일 이제 오일선 돌파 여부에 따라서 삼천백 선 돌파 여부에 따라서 달렸는데, 이 부분은 아마 내일 이 삼성전자의, 그죠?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에 달려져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비슷합니다. 그죠? 자, 음봉 이후에 지금 보시는 대로 양봉이 나왔는데, 자, 이십일선과 오일선 밑에 있다. 자, 근데 오늘 그 알테오젠이 지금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다는 부분은 알테오젠이 올라오면서 바이오 업종이 올라온다면, 자, 이십일선 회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앞서 역대 코스피 강세장의 상승률과 하락률을 비교하면 지금 조정이 너무나 반갑다 이렇게 얘기를 좀 드렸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기 전에 다시 코스피 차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뭐 피보나치라든지 여러 가지 분석을 했을 때 뭐 일 차 상승, 그리고 이 차 상승, 삼 차 상승 이후에 이제 그 다음에 사 차 하락, 오 차 하락 이렇게 이제 대부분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지금 증시가 이렇게 이게 일 차 상승 조정, 이 차 상승 조정, 삼 차 상승 이렇게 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좀 헷갈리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지금이 여기까지가 일 차 상승이다. 왜 그렇게 보냐면, 자, 일봉으로 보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봉으로 보시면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다, 자, 아주 깔끔하게 해소되는데요. 자, 여기서 일 차 상승 이후에 두 달 조정받고 이 차 상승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삼 차 상승을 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었다는 게 좀 이상하지만, 자, 지금 보면 이번에도 지금 여기서 삼 개월 연속 오르면서 지금 이게 일 차 상승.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받는다면 이게 이 차 조정이 될 수가 있는데 아직 조정인지 아닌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일 차 상승이 이어지고 있을 수도 있고 지금 마무리되고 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러면 하반기 어떻게 달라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자, 금융투자 전문가들은 올해 하반기에도 관세 불확실성이 계속 이어지겠지만 미국 증시 변동성은 상반기와 대비해서 작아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미국 기업의 이익이 성장할 것을 전망하고 미국 투자 흐름은 여전히 그렇지만 지속될 것이다. 그러면서 오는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열리는 에프오엠씨를 두고 미국 증시는 강세를 보일 것이라는 예측도 한다. 왜냐하면 이 금리 인하를 안 하도 하지, 안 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지금 인하의 확률이 지금 어, 앞으로 더 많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린 거고. 자, 어떤 연구원 같은 경우는 자, 트럼프 정책 후퇴와 금리 인하 기대를 서머 랠리 가능성이 있다. 근데 정책 후퇴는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금리 인하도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 부, 두 부분이 된다면 오히려 서머 랠리까지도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전문가들은 소위 말해서 어, 증권회사 리서치에서는 이렇게 분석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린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역대 코스피 강세장과 하락, 이 상승률과 하락률 이걸 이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천칠 년도 때죠. 그죠? 이천칠 년도에 보면 오십이 퍼센트 상승했다가 십팔 퍼센트 조정받고 그 다음에 얼마였냐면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항상 이런 일 차 조정, 일 차 상승, 그 다음에 조정 이 차 상승이 있었다는 거죠. 지금 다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천이십일 년에도 지금 육십팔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조정받고 사십이 년도 사십이 퍼센트 올랐다가 그 다음부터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코스피 월봉을 제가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이라는 거죠? 일 차 상승입니다. 일 차 상승이 근데 지금 아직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아직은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칠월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직은 알 수가 없다는 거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 차 상승 이후에 조정을 가장 많이 받았던 부분이 지금 이천칠 년이고 지금 점점점 이 부분이 줄어가고 내려가고 평균적으로 본다면 이 이천십칠, 칠, 이천칠 년도를 제외한다면 자, 오에서 구 퍼센트 정도 조정 받았다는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아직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다 안 받았다 얘기할 수는 지금 없어요. 그렇지만 요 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거치면 이 차 상승이 랠리가 올 가능성이 훨씬 높다. 자, 그렇다니까 그렇다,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이 칠월 달에 조정일지 아닐지 아직 모르지만 이런 조정이 너무나 반갑다는 거예요. 왜냐? 지금까지 우리가 못 샀던, 너무 상승해서 못 샀던 종목들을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지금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코스피 상승장의 상승 패턴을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요. 자, 이천십팔 년에 지금 요런 패턴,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이천칠 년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은 지금 이 부분이 훨씬 더 높게 있다는 거죠. 이제 이런 훨씬, 왜 이 지금 지난 패턴보다 훨씬 높을 수밖에 없는 거냐면 지금 이런 부분들은, 어, 달러 약세, 그죠? 달러 약세 플러스 여기에 이 이재명 정부 들어간 밸류업이 지금 상당히 진행이 되었고, 특히 이 밸류업에서 지금 못 들은 부분이 있습니다. 뭐 배당 분리과세라든지 집중 투표 제도라든지 이런 제도들 들으면서 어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눌러왔던 어떻게 보면 시장의 투명성 부분들을 계속 이렇게 올려 세워준다면 어 저는 이번 일 차, 이 차, 삼 차 상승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여기에 이제 상승폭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이 관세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이 관세 협상 이후에 이런 value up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면 이 강세장은 지금 일 차 상승 지금 뿐이, 뿐이다. 일 차 상승 뿐이다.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조정 겁내지 마시고 조정이 나왔을 때 내가 살 종목을 어떤 종목인가 이 종목을 확실하게 결정만 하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